이발 새끼 데미 존나 세네.
키키키. 숀마이클스 쓸모없는 녀석.
디엑스인데 왜 안 도와주냐 개새끼야.
친구를 버렸네.
사실 이거 숀마이클스로도 브록 이길 수 있거든. 존나 얍삽하게 하면.
의리 없는 녀석.
내가 한번 보여줄게. 어떻게 해야 이기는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졸라 이길 방법 딱 하나 있어요. 개얍삽하게 해야 돼. 이제 거의 그냥 인생 걸은 것처럼 얍삽하게 해야 되거든요. 가능은 합니다. 졸라 얍삽하게 하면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안 맞는 게 중요합니다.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니, 무솔트 하지 말고. 씨발, 미사일 드롭킥 썼어요. 아, 조졌다. 야, 이 씨발년아. 고추, 고추 아팠나? 고추 바사삭. 유, 어림도 없다. 그런 짓을 하면 안 돼. 바로 고추 바사삭 돼버리거든요. 일로 와봐. 이쪽 바라봐봐. 이쪽을 봐봐. 그렇지. 이 개새끼, 어, 그걸 피했다고? 가, 관중들의 함성 소리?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 일어나, 씨발년아, 빨리. 일어나. 미사일 드롭킥! 일어나. 나 원래 얍삽한 새끼야. 빨리 일어나라고. 이거 와야지. 미사일 드롭킥! 이 개새끼야? 어림도 없이 도망가버리기. 어, 잠깐만. 이러면 또 슈퍼킥의 자세가 나와버리거든요. 이 씨발년아! 일어나, 일어나, 새끼야, 일어나. 일어나, 미사일 드롭킥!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일어나. 뒤돌아보면 미사일 드롭킥! 어, 이 새끼 뭐 맞기 전에도 쓰러지네. 이거 보찬한 거 아닌가? 일어나, 새끼야. 미사일 드롭킥! <laughs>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 녀석. 아직 안 끝났어, 경기는. 일어나! 미사일 드롭킥! <laughs> 어서 일어나란 말이야, 이 녀석. 다시 일어나, 미사일 드롭킥! 사실 있잖아. 쓰러지지 않으면은 열 대, 백 대, 천 대를 때리면 되거든. 어? 죽을 때까지 때리면 된단 말이야. 어서 일어나. 좋죠!
네가 과연 나의 미사일 dropkick 백 대를 쳐맞고 멀쩡히 일어날 수 있느냐 한번 지켜보겠어. 얼른 일어나. 다시 달려올 거잖아. 오 씨발, 이걸 안 달려온다고 좆됐네. 미안합니다. 어, 어림도 없지. 도망가버리기. 이 새끼야, 안 된다고 그런 거는. 어, 몸이 걸레가 됐구나. 어, 이 녀석 머리도 걸레가 돼. 어어어어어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어, 어. 어, 어. 유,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 네가 뭘 할 수 있지?
저 정도면 때리는 놈도 힘들 듯 키키우.
이 녀석. 슈퍼킥! 어서 일어나. 일어나, 어서, 이 녀석. 이 녀석, 일어나란 말이야, 이 녀석. 빨리 일어나. 어서 일어나, 이 녀석. 어, 어, 이게, 이게 맞나요? 이 멍청한 녀석. 후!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여차, 어, 어. 도망가지고, 어, 에이치비케이! 녀석, 아직 안 돼. 일어나면 미사일 dropkick! 에이치비케이! 알통, 쉬영! 유, 어림도 없다, 이 녀석. 이거나 먹어라. 그쪽이구나, 이 녀석. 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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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거나 맞아라. 잘못했다. 어림도 없지, 이 녀석. 어림도 없지, 이 녀석. 어, 그쪽이구나. 그쪽이구나, 이 녀석. 바로 알통, 샷! 지영! 이건 뭘 할 수 있지, 니가? 니가 뭘, 뭘 할, 니가 뭘 할 수 있지? 어느 쪽이니, 이번에는? 아, 그쪽이야? 푸후! 알통. 쥐영. 알통 쥐영. 어? 어, 도망가버리기? 화가 났구나, 이 녀석. 하지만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어느 쪽이니? 이번엔 그쪽을 바라보고 있구나. 슈퍼킥! 알통. 촤! 지영.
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 어림도 없지. 멍청한 녀석. 그걸 안 된다고 할 수 있지. 그쪽이구나. 슈퍼킥! 어, 어, 잠깐만요. 저 살짝 크리크 수정이 필요합니다. 다시. <laughs> 자, 그쪽이니? 어, 그쪽이구나. 이거나 먹어라, 이 녀석. 어, 한 번 더 한다고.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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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림도 없지, 이 녀석. 바로 냉큼 도망가버리기. 어, 이 녀석 몸이 노래 빨개졌구나, 이 녀석. 그렇다면 이번에 슈퍼킥을 맞는다면? 자, 허, 지용, 알통 지용, 어림도 없이 도망가버리기.
호동이 형 겁나 맞고 있네.
이번에 이쪽이구나. 어, 그쪽이구나. 받아라 나의 슈퍼킥. 어, 슈퍼킥이 안 나갔노. 하지만 알통, 나에게 알통을 쥐용. 어, 그건 안 돼.
키키키키키요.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돼. 너는 내 전용 샌드백이라고. 이 개새끼야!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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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녀석. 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냉큼 도망가버리기. 어, 멍청한 녀석. 따호! 알통 지용. 니가 뭘 할 수 있지? 뭐? 어, 어림도 없지. 난, 난 도발할 걸. 어림도 없지. 용, 용. 니가 와야지. 멍청한 새끼야. 그쪽이구나. 다시 슈퍼킥이나 쳐맞으라고? 알통 지용. 알통 한번 해주고 슈퍼킥! 맞았으면 알통 지용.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피해주면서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알통 지용. 어? 일어난다고 그거를 한 대 더. 에이치비케이 알통 지용. 어, 냉큼 도망가버리기. <laughs> 어, 그쪽이시군요. 슈퍼킥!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평! 에이치비케이 H. 어, 잠깐만, 이 새끼 금방 일어나거든요, 이거는. 슈퍼킥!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도망갈 척, 도망갈 척. 바로 밑으로 빠지면서 이 새끼 톡! 어느 쪽이니? 그쪽이니? 그쪽을 바라보고 있다면 내 슈퍼킥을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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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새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새끼야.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개새끼 딱 대라. 지금부터 삼연발 들어간다. 한 방. 니가 과연 이 스위칭 뮤직 세 방을 견뎌낼 수 있을까? 두 방. 아직 한 방 더 있다, 이 녀석아. 야, 죽었냐? 아니, 씨발, 이거 일어난다고 미안합니다. 그렇게 몸이 단단하신 줄 몰랐네. 아니, 미안하다, 심판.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이거 와야지, 병신 새끼야. 이거 어디서 도발하고 있어, 이 새끼가. 그건 내 거라고. 일어나겠지? 그럼 일어나야지. 그럼 슈퍼킥 한 대 맞고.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일어나면 또 슈퍼킥 한 대 더 맞고. 어? 아니, 거리가 짧았네요. 미안합니다. 이거 대신 맞으세요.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그건 안 돼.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어, 잠깐만. 뭐 이 새끼 어디서 잡으려고 새끼가. 에이치비케이 에이치비케이. 그 일어나면 슈퍼 뭐, 어, 이거 아니 왜 이 새끼 쓰러지냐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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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발? 에이치비케이. 놀랬잖아 이 새끼야. 에이치비케이. 일어나겠지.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지. 슈퍼킥. 그 다음에 H, 아, 미사일 dropkick하고 에이치비케이.
<laughs> 결국 네가 와야 되거든요. 야, 안 오면은 계속 맞아야 되거든, 이거를, 새끼야. 그럼 또 H B K H B K 빼줘주고, 씨발년 하지마. H B K H B K 안 된다고. 그건 내 거라고. H B K 뭐하냐 새끼야. 뭐하냐고. <laughs> 뭐하는데. 화나서 한번 일어나겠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한 대 더 맞아야 된다고. H B K H B K. 어, 그거 많이 아파 보인다. 어, 그거는 안 돼. 그거는 안 돼. 이 새끼. 다시 넘어져. 이 새끼 이거나 먹어라. 싸가지 없는 새끼. 오케이. 이번에는 견딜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녀석 죽었구나. 잘 가라, 게이야. 여러분, 반칙을 사용하지 않고도 브록을 잡을 수 있습니다.